일단 우리가 먼저 캠핑장 해왔구만. 야, 그런데 다른 멤버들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거냐? 에휴, 이렇게 기다리기 바쁜데.
A few moments later.
피디님, 저희 왔어요.
야, 너네 뭐하다 이제 온 거야?
죄송해요. 근데 저희가 밥 먹느라 늦었어요.
뭐 어찌됐거나 오늘 게임은 아이 엠 그라운드 800다, 알았어?
네, 물론이죠. 일단 저희가 역할 정하고 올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제 뭐 역할도 오는 순간 시작해야죠. 1, 2, 3, 4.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
얇은 불고기네? 얇은 불고기네?
열보, 열, 열, 열보기.
잠깐만, 나 왜 얇고기라고 했는데?
삼겹살 8! 삼겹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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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. 우리 엄마 공이죠, 네?
그건 말이 돼? 그건 말이 돼?
야, 그리고 나는 손말고기라고. 자, 타비. 탈락!
손머리 고기 6!
손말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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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말고기. 떡갈비 다섯. 떡갈비, 떡갈비, 떡갈비.
떡갈비 떡갈비 떡갈비.
땡!
여섯이야, 여섯.
아, 그러면 내가 잘했다고?
그러니까 탑이 니 말은 일단 여섯 바퀴.
응, 맞아.
어디? 탈락!
자, 이번에 특별한 오프닝을 하고 있어. 1, 2, 3, 4. 먹어보자, 냠냠, 먹어보자, 냠냠. 둘, 둘, 셋, 넷. 매운걸주 8. 매운걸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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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운걸주. 열부 7.
1박 2일? 야, 1박 2일은 왜
저보크 탈락! 자, 이제 현재 생존자 4명입니다.
먹어보자 냠냠 먹어보자 냠냠 둘 둘 셋 넷. 건너서 밥 여덟.
야, 매운 불고기가 누군데?
아니, 매운 불고기 있잖아. 아, 매운 걸지. 아, 불고기.
그리고 넌 박자고 박자 동작 그리고 숫자까지도 틀렸어.
넌 그냥 다 틀렸어. 자, 위티 탈락!